자, 반갑습니다. 김창훈입니다. 오늘은 체스닷컴의 봇 프로그램 컴퓨터 인공지능과 함께 붙어보는 시간이 될 거고요. 어, 체스닷컴이 최근에 디스코드와 파트너십 협력 계약을 맺었다고 하죠. 그래서 그 이벤트로 디스코드 봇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디스코드 봇 상대로 비기거나 이기면 디스코드 유료 결제 회원권의 한 달 무료를 이제 준다고 합니다. 한번 재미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보시면 봇도, 봇 프로그램과 하는 것도 약간 개편이 된 게 조금 카테고리로 나뉘어져 있어요. 예전엔 이렇게 안 나뉘어져 있고 그냥 다 이렇게 일렬로 뿌려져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 초급 단계가 쭉 나뉘어져 있고 중급 이런 형태로 쭉 나뉘어져 있죠. 자, 보시면 디스코드 봇이 있을 거예요. 디스코드 봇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왼쪽부터 움퍼스, 그 다음에 클라이드가 천백 점 클라이드, 그 다음에 가장 세게 돼 있는 게 천칠백 넬리입니다. 또 디스코드 봇을 눌러보면 보드 색깔이 조금 밝은 색으로 디스코드 색으로 바뀌게 되잖아요. 네, 이것도 좀 재밌는 색인 것 같아요. 봇 프로그램들의 차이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약간 플레이 스타일? 그러니까 물론 실력의 차이도 있겠지만 뭔가 공격적으로 하느냐, 단단하게 수비적으로 하느냐, 또는 퀸을 빨리 전개하느냐, 늦게 하느냐, 또는 오프닝 같은 경우도 이런 오프닝을 좋아한다, 자주 한다, 이런 건 안 둔다, 이런 형태의 차이가 있는 것으로 보면 돼요. 자, 이포를 할까요? 디포를 할까요? 음, 제 주력인 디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디포라면 과연 넬리는 어떤 오프닝을, 아, 더치 디펜스. 네, 더치 디펜스. 이포 지점 컨트롤을 하는 부분이고요. 대신에 킹 옆에 약점들이 조금 생겨납니다. 자, 일단 뭐 할까요? 제 추천은 이제 엔씨 쓰리를 하면서 이 이포 지점을 이렇게 준비를 하는 anti-Dutch 라인 중에 하나인 엔씨 쓰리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엔에프 식스로 여기를 컨트롤 하려고 할 때 비숍이 전개를 하면서 잡으면서 이포 치겠다는 생각. 오, 나이트? 오, 보통은 <laughs> 이식스 계열을 많이 봤는데 엔 이포? 네, 해볼 수야 있죠. 음, 그러면은 잡는 쪽으로 선택을 해볼게요. 왜 그러냐면 저는 queenside castling 하고 싶은데 이렇게 잡히거나 하는 건 별로라서 그냥 비숍 피하고 이렇게 잡히기 좀 그래서 먼저 잡을게요. 자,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저는 퀸 디투 정도로 해볼까요? 그렇죠. 퀸 디투. 이제 비숍도 지켜주고 queenside castle 준비하고요. 자, 여기서는 비숍이 D로 피하겠습니다. 어, 공격당하고 있잖아요. 이럴 때 실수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D로 피하면서 지금 이 폰 전진을 불편하게 하는 부분인데, 그럼 지파이브 했죠. 그럼 피하면 돼요. 그럼 이런 에이치 식스 지파이브가 결과적으로 흑한테 그렇게 좋진 않아요. 왜냐하면 kingside castling 하기에는 너무 위험하잖아요. 이거를 에이치 포 하나로 공략을 하기 쉽습니다. 자, 일단 저는 이쓰리를 먼저 하고요. 음흠.
전개 수단을 만들어 놓고 퀸 디 세븐? 어, 잠깐만. <laughs> 오른쪽 봐라. 부대 차려 퀸이 나선다. 근데 이런 퀸 디 세븐은 비숍의 길을 괜히 가로막아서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거든요. 알겠습니다. 일단 castling 먼저 할게요. 비숍 전개를 한 모습이고, 그 다음은 뭘 할까요? 음, 제 생각에는 에이치 포 좋아 보입니다. 자, 에이치 포를 하면서 교환하면서 이렇게 룩길을 열겠다는 생각인데 지금 이렇게 룩 전개를 했다고요? 음, 근데 밀어서 닫는 게 더 좋아요. 애초에 이렇게 룩길이 열리게 하는 게 백만 좋습니다. 자, 잡았고요. 잡고 나서 지금 생각으로는 음, 나이트 이 투를 해볼까 생각하는데요. 잠깐만. 음, 이거 먼저 할게요. 룩 전개 먼저 하겠습니다. 지금 상대방이 비숍 수비가 어려워요. 자, 이렇게 룩 전개 먼저 합니다. 그래서 비숍을 이동을 했죠. 오케이. 그 다음은 음, 네, 나이트 전개할게요. 나이트 이 투 이렇게. 아, 네. 룩 교환하자고 온 거잖아요. 교환해줍니다. 교환해주고 나서 나이트 전개. 전개하면서 이포 폰 공격하니까 디 파이브가 유도되겠죠. 어? 유도된다고 생각했는데 안 지켰어요. 잠깐만. <laughs> 그러면 공짜로 잡는 건데요. 게다가 중앙폰을 잡는 것은 중앙 컨트롤의 이점도 있어요. 잡으면서 이제 공격도 합니다. 얘 지켜야 되지 않을까요? 어, 지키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또 잡겠습니다. 네, 퀸을 이동하면서 이렇게. 음흠. 일단 지금 드는 생각은요, 이 포를 할까라는 생각도 있어요. 잡으면서 나이트 위치 잡히는 형태. 어, 나이트 한 번 더 이동해도 되고요. 뭐 이쪽 이쪽 다 됩니다. 뭐가 좋을까요? 저는 이 포를 할게요. 이유가 있어요. 상대가 지금 전개가 느리죠. 그 굉장히 퀸만 여러 번 움직이고 전개가 느릴 때 중앙을 여는 것이 좋아요. 전개 속도가 빠를 때는 중앙을 열어라. 자, 이렇게 하는 거죠. 퀸으로 지켜주면서. 오케이, 퀸 왔다 갔다. <laughs> 알겠습니다. 음, 그렇다면 네, 비숍 전개로 마무리할게요. 전개를 해서 잡으면 비숍으로 잡을 겁니다. 어? 잠깐만. <laughs> 생각해보니까 폰을 잡히지만요, 상관없습니다. 잡으면서 비숍 체크도 있는 이렇게 폰을 교환할게요. 어찌됐든 저는 아까 two pawn up이었는데 폰 회수 이후에 이런 부분에 대한 공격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discovered 체크하면서 얘를 먹을 수 있어요. 자, 바로 들어갈게요. 체크.
그 다음에 얘를 잡을 수 있는데요. 전술적인 뭔가 있을까? 음, 라는 생각을 잠깐은 해봤는데요. 그렇게까지 뭐 있어 보이진 않네요. 음, 그래도 조금만 더 생각해 볼게요. 전술적인 가능성이 있다 없다? 엔에프 세븐에 대한 생각은 해야겠죠. 그러면은 퀸이 이렇게 오는 거는, 네, 일단 얘 잡는 게 이득인데 더 큰 이득이 있는지 없는지 잠깐 보는데요. 네, 오케이. 네, 지금 봐서는 확실한 그게 있어 보이진 않아서 저는 얘를 잡는 쪽에 선택을 해볼게요. 자, 물량 이득이 됩니다. 어, 네, 잡았네요. 체크. 자, 이렇게 되면 하나, 둘, 셋, 네 개고 상대는 세 개죠. 물량의 차이가 있고요. 또 지금 핑 걸렸기 때문에 엔 테이크스 이식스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잡으면서 폰 하나 더 잡고요. 자, 그 다음에 얘도 잡을 수 있겠네요. 비숍의 보호니까 한 번 더 잡습니다. 그래서 룩도 이렇게 이득, 아주 큰 이득이 되는데요. 지금 얘를 잡으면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잡고 나서 이렇게 해주면 좋겠죠. 잡고 나서 잡으면 물량이 큰 이점이 됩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어, 얘를 잡혀도 상관은 없는데요. 그냥 지켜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네, 좋아요. 그 다음은 킹 올라갈게요. 오, 네. 교환 바로 해주고요. 자, 이렇게 물량 이점이 되어 있을 때는 기물 교환, 트레이드 피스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비숍 위치를 좀 잡아주고 폰 미는 쪽으로 이기는 선택을 해볼게요. 이쪽까지 공격을 해보겠습니다. 네, 안 지켜주니까 잡고 나서 또 잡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폰이 다섯 개. 그러면은 이런 형태로 쭉 갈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은 위치를 또 잡아주고. 근데 보라색이, 어, 이거 보라색이라고 해야 되나? 좀 보라색과 파랑색의 중간인데 굉장히, 어, 오묘한 좋은 색깔이네요. 자, 이렇게 기물 위치 잡아주고 프로모션을, 네, stalemate 조심해야겠죠? 이렇게 할 때 stalemate 되냐 안 되냐? 안 되죠. 여기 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고, 그 다음은 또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는 게 아니라 뒤로 빠지고. <laughs> 네, 그 다음에 폰, 폰 기물 위치 좀 뒤로 잡아주고, <laughs> 네, 여기서 퀸 위치 잡아주고, 그 다음에 뒤로 좀 빼주고, 그 다음은 뭐 할까요? <laughs> 퀸 위치 잡아주고 프로모션을 또 해줍니다.
자, 프로모션 해주고 뒤로 빼고 뒤로 빼고. 자, 그 다음은 폰. 자, 컴퓨터 지금 위치 잡아주고 프로모션을 또 해주고요. 자, 그러면 퀸이 다섯 개가 나왔죠? 자, 그럼 어떻게 mate 하느냐? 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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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퀸. 네, 이렇게 퀸. 자, 조심해야 돼요. stalemate를 조심해야겠죠? 자, 그 다음에 체크. 어? 아, 퀸 다 못 쓰고 체크메이트. 알겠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변명은 아니지만 디스코드 전체를 유지하고 운영하는 것 때문에 약간 주의가 산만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한 달 디스코드 니트로 한 달 무료 이용권을 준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누르면 아마도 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체스닷컴의 디스코드 봇 넬리와 함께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